롤팬더 check it out.
이거 뭐야 이거. 나 지금 mid 라인 당겨지죠.
기꺼이 갚아주겠소.
Mid gank 한번 갈게요. 여기 ward 한번 박으러 올 거거든요.
난 쇼진의 불꽃이요. 전력을 다해 덤비시오.
요런 타이밍에 딱 가는 느낌. 요런 게 좀 느낌이 괜찮죠.
First Blood.
신념으로 맞서시오.
아, 채팅 좀 치지 마라 이 새끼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니 님들, 아니 채팅을 쳐. 아, 야, 채팅 그만 치라고.
영혼의 휴식시오.
아, 그만 쳐. 채팅 그만 쳐. 채팅 그만 쳐. 아, 니네 채팅 쳐가지고. 아니 호응을 해야지 채팅 친다고 안 하네. 아, 진짜. 아, 가만히 서 있었어 이 새끼들. 아, 채팅 방해 이 새끼들. 채팅 방해.
영매가 찾아오겠군.
그만 싸워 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이루.
해야 할 일을 할 뿐.
이 새끼들 채팅 그냥 안 보이게 만들어버려. 씹색. 안 보이게 만들어. 안 보이게. 안 보이게 만들어. 안 보이게.
내 수련에 비하면 이 정도 전투는 아무
안 보이게 만들어. 안 보이게. 안 보이게 만들어. 안 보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길을 잃지 않겠소.
와, 개 아깝다. 아, 뭐야, 두 대 맞아.
오직 용의 고단을
라비다비다비 워허허허.
하오.
쉬바나 졌지.
용의 분노에 맞서
야, 이 새끼 어디 갔니? 응, 안 갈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얄라끼뇨?
난
그럴 줄 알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위로 한번 가줄까?
인생처럼
오, 키아나 좋아.
내가 지고 있는 번뇌를 되새겨주는 자치예요.
좋아! 자, 요러면 이제 비에고 한따까리 그냥 해버릴 수 있죠? 자, 비에고는 이제 라인을 민 다음에 위캠프를 먹으러 올 겁니다. 그쵸? 자, 돌거북을 먹으러 올 가능성 굉장히 큽니다. 그럼 여기 살짝 대기하고 있을게요. 자, 이제 여기에 등장합니다. 하나, 둘, 셋!
당신이
잘 가시고요. 이게 바로 Let's get it, let's get it, 얄라끼뇨. 자, 이제 이러면은 비에고 동선 어딜 것 같아? 여기겠지 뭐. 뻔하잖아. 라인 밀어주면서 아래로 가서 용가리 약간 시야 장악하는 느낌으로. 아, 리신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저 같은 이 나부랭이도 하는데요. 그쵸? 얄라끼녀는 무슨 뜻인가요? 무슨 뜻 없습니다. 그냥 하는 거예요. 좋은데요. 좋은데요. 이니시 좋았는데요. 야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미는 척 하면서 여기서 이제 비에고 집에 가고 있겠죠. 여기서 비에고 집에 어디 가고, 아니면 이거 먹고 있겠죠. 구라고요. 자, 이제 여기서 게임 빠르게 굴리는 거 알려드릴까요? 여러분들 이런데 이제 아, 이거 좋았는데 게임을 빨리 굴리려면은 자, 봐봐요. 여기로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시고요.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일로 가세요. 질리언이 궁을 못 썼나? 썼나? 그래서 일로 들어가. 그러면은 여기서 좀 기다려. 딱 하고 궁을 아껴. 궁을 아끼면서 여기서 궁을 아끼고 피하고.
조심스럽게.
이러면 이제 이즈리얼 멘탈 어떨 것 같아?
중입니다.
뭐 그냥 멘탈 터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딱 이런 식으로 제압kill 줘. 여자친구가 물어봤어? 그냥 뭐 물어보면 그냥 알라딘 좋아해서 얄라끼니 한다 그래. 키아나 살면 인정.
제압되었습니다.
살 수 없고요. 자, 이거 타워 없는데 지금 이즈리얼 선 넘었죠. 자, 이거 잡았어요. 자, 여기서 어떻게 잡아요? 여기서 얘 일단 던져서 맞추지 말고 일단은 강타 쓰고 2로 딱 해. 그 다음에 오케이 빠져. 자, 그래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여기 대기하고 있다가 Q 맞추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하고 큰일 났다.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 Q 던지고 들어갔다가 PM 살짝 해주고 뒤로 빠져. 자, 그리고 여기서 궁으로 딱 airborne 딱 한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좀 기다렸다가 Q 던지고 맞추고 기다렸다가 피흡하고 앞으로 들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궁 빼버리고, 자, 처음에 기다렸다 탈살 기다렸다가 자, 여기서 할래 이런 식으로 해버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사미라가 마무리 해버리고 어그로 핑퐁 이제 뒤에 미친놈아, 예, 이런 식으로 죽여버리고. 자, 여기서 이제 어디서 여기서 이제 질리언, 여기서 질리언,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맞춰버리 고든 램지 지들의 곤들의 만들에 나는 취해버렸어. 아, 너무 아쉽구만. 질리언 궁이 있어가지고 조금 계속 들어가는 게 애매해진다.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키아나 잘한다. 자, 요거만 먹어주고 바이게부터 챙겨주는 게 인지상정이고. 여기서 잡았죠? 자, 잡았죠? 그렇죠. 자, 여기서 딱 하고 여기 왼쪽 무빙 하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구라고 강타로 느려지게 한 다음에 그렇지. 천천히 하고 그렇지. 자, 여기서 여기 얘 맞추지 말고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부러 계속 안 맞추는 느낌으로. 자, 그리고 여기서 텔 누구야? 멜랑콜리겠지. 자, 그럼 아, 오케이. 아트록스야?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가서 여기서 레드 있잖아. 없네. 오케이. 제 여자친구와 형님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아이고, 또 다른 여자가 날 좋아하면 안 되는 건데. 아이고, 고맙네요. 예. 자, 여기서 이제 기다렸다가 그렇지. 딱 하고 Q 맞추고 여기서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갔다 이쪽으로 갔다 이쪽으로 갔다 얄락길 airborne 라이! 여기서 뒤로 빠지고 네. 근데 방금 내가 비에고 찾는데 아트록스 왜 안 띄어졌어? 아, 이거 너무 이거 억까 아니야? 아, 그래? 추임새가 많은 건 좋아? 고마워. 아, 근데 방금 진짜 개억까야. 이거 airborne 왜 안 됐지? 진짜 못 받아. 야, 용가리 먹자. 용가리 먹으면서 그냥 용접하러 가자. 어제 젠티전? 뭐 지지 않았나 T1이? 이겼나? 졌잖아.
Q 하고 맞추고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딱. 이거 뭔지 알아? 이거야. 방금 쩔었지? 기다렸다가 들어갔다가 피해. 이거야. 피해. 여기서 평타 치고 Q 맞추고 들어가서 피업하고 다시 뒤로 빠지고. 자, 여기서 어그로 빙봉 존나 하면서 여기서 Q 맞추지 말고 비에고 딱 kill 줘. 방금 내가 뭐 한 거냐? 뭘 이상한 짓 한 거지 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좀 아쉽긴 했어. 아, 팬더님 잘생겼죠. 뭐 그거 그 말하면 원앙소리 아닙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아, 같이 좀 하자. 같이 좀. 아니, 5대5를 해야 이겨요, 님.
약점
그냥 막 던진다고 이기는 게 아니야. 아, 야, 또 던진다, 이 새끼들. 아, 미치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5대5를. 아이씨, 왜 말을 안 듣지? 여러분, 5대5 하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자꾸 혼자 던지 마봐.
적을 처치.
미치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한 명씩 던지니까 어떻게 이게.
휴식은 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shit. 아니, 이걸 지나?
죽는 그 순간까지도 용의 영혼을 연마할 것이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한 번에 죽어. 아헤이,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줄리언이 많이 세구나. 야, 잘한다잉. 하자마자 죽어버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브 난이도요. 그브 난이도 어렵어.
제압되었습니다.
와우! 체크파리 체크파리 연락이냐?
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이걸 이겼다. 체크파리 체크파리 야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지는 줄 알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바로 차이, 바로 얘네 바로 안 쳐줬으면 절대 못 이겼을 듯.